서미화 의원님.
이충상 의원님, 통합 발간 예산이 기재부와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기재부와 국회가 불법 예산 전용을 했다는 말입니까? 이 말씀이?
통합 발간 예산이 아니고 8천만 원과 3억 원이 별도 항목의 예산이 있는데 3억 원이 인권상황보고서 발간 예산이 완전히 삭감됐습니다.
이충상 의원님, 이충상 의원님, 아니 이미 통과된 예산 발간 준비하고 있는데 1차, 2차 때 이런 발언 하시고 좀 말 같은 말을 하세요.
완전히 삭감됐습니다. 인권상황보고서 발간 예산 그 항목이 완전히 삭감됐습니다.
자, 아니 다시 상정해서 올라왔고 1, 2차 얘기는 올해 얘기입니다. 위원장님, 국가인권위원회법 위원장님, 이충상 의원님 말 같은 말 하시고요.
8천만 원 다시 올린 게 아닙니다. 원래부터 있던 것.
말 같지 않은 말 좀 그만하십시오. 국가인권위원회법 위원장님 29조에 따라서요. 인권위는 인권 상황과 개선 대책 이런 보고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위원장님 알고 계시죠?
예.
위원장님 알고 계시죠? 이런 보고서 다 작성해야 된다는 거.
예,
인권위 법에 의해서 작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연간 보고서하고 인권 상황 보고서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연간 보고서뿐만 아니라 상황 보고서 작성해야 되는 게 인권위 책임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책임이 있다고 알고 계시죠, 위원장님?
알고 있습니다.
네. 위원장님, 원래 상반기에 나와야 되는 보고서가요. 내일이 11월 1일이에요. 근데 아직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발간 일자 정하셔가지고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최대한도로 우리가 그 금년 내로 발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네. 네, 발간 기간 정하셔서 보고해 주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내년부터는 예산 제대로 확보해서 이 각각의 보고서 문제 없이 발간될 수 있도록 각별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신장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인권위원장님, 이 업무 현황 보고 잘 들었습니다.
예.
이 업무 현황 보고는 인권위원장님께서 책임지시는 자료죠?
예. 일부 내용은 좀 간과된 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국회에 나온 그 업무 현황, 잠시 좀 멈춰 주시죠.
네.
국회에 나온 보고한 업무 현황을 일부 내용은 간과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인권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까? 국회에 나와서 이건 위증하신 겁니까? 그럼 업무 현황 보고는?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위원장님한테 이제 의사진행 발언하는 겁니다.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의사진행 발언 신청을 해서 지금 드리는 말씀이고요.
예, 말씀하세요. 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위증하시는 겁니까, 지금? 업무 현황 자체를 위증하신 거예요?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선배 의원님들?
질의해 주세요. 예.
<laughs>
저희 위원장님,
예.
위원장님,
지금 업무 현황하고 업무 보고 내용에 대해서 일부를 부인하고 계시는 건가요?
부인이라기보다는 조금 내용이 좀 부실하고 전체적인 제 의사와 달리 전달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어떻게 국정감사입니까?
아니, 그러면은 업무 현황을 명확하게 기재해가지고 제출하셔야죠. 대강 제출하신 겁니까?
업무 현황을 보고 질문을 해야 되는데 이거 책임질 수 없다니?
일단 질문을 하시죠.
아니요, 이건 질문의 문제가 아니죠. 그 업무 현황을 허위로 보고했다는 겁니까?
허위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가짜라는 말입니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가짜라는 말도 아닙니다. 짝퉁도 아니고 일부 내용이 보다 충실하게 작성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이해가 안 가서 하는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금 업무 현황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거 확인도 안 하고 나오셨죠? 업무 현황 보고.
어제 꼼꼼히 다 읽어봤습니다.
자, 잠깐 좀 예, 신장식 의원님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아니 저 이 부분을 예, 제가 의사진행 발언 정리하겠습니다.
예, 의사진행 발언을 예, 2분 내에 하시고요.
예.
요 2분 내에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질의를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업무 현황 보고를 <laughs> 본인 의사와 다르다라고 얘기하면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이거 뭐 이 위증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laughs> 업무 현황 보고를 거짓으로 보고한 기관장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저 위원장님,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방금 말씀드렸는데
예, 저는 뭐 의사진행
저기
자꾸
발언 여기까지입니다.
위원장님 따로 시간 드릴게요. 신장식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이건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짚고 그다음에 저는 이게 위증의 소지가 있다라고 봅니다.
예.
질의 계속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예, 예.
예, 제가 한 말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위원장님, 뭐 좀 전에 그 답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
그 위원장님의 의사와 다르게 업무 현황이 만들어졌다는 건가요?
제 의사와 다르게라기보다는 제가 평소 얘기했던 내용과는 충분한 그 의미가 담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신 말씀을 참고로 해서 신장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고요.
예,
답변의 내용을 통해서 이 업무 현황의 내용과 예, 우리 안창호 국가위원장, 인권위원장님의 생각이 차이가 있는 것인지 어떤 것인지 명확하게 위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장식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위원장님, 평등법 제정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업무 현황이 국가인권위원회 공식적인 업무 현황 보고 맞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은요, 평등법과 관련해서 반대 의견을 제정을 할 경우에는 반대 의견에 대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그것에 대해서 그 충분에 대해서 논의하고 숙고하고 그것에 대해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서 논의를 거치고 그를 통해서 합리적인 결론을 내겠다.
자, 발언 중단하시고요. 자,
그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의사진행 끊어주십시오.
만약에 여기서 그 위원님께서 평등법 제정을 그렇게 해석하신다면은 그 과정에서 충분히 논의할 수 있는 장을 국회에서 마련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단해 주십시오. 정말. 네, 질의하겠습니다.
질의해 주세요. 예. 네.
PT 보여주시면 6월 21일 법사위 채해병 사망사건 관련 청문회에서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증인들을 강하게 질타하고 퇴장 조치했었는데요. 김용원 침해소위 1소위 위원장님, 이 사건에 대해서 인권 침해다라고 해서 9월 중순경 집권조사 안건 상정하려고 하셨죠? 답변하세요.
집권조사 안건을 상정한 사실이 없습니다.
상정하려고 하셨냐고 물어봤어요.
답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중단해 주십시오. 이거 중단해 주십시오. 아니, 답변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답변은 할 필요가 없다는 이 태도를 어떻게 대합니까?
예, 김용원 의원님. 아니, 김용원 상임위원님, 지금 국정감사장에 나와 있는 걸 지금 깨닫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하, 정말.
아까 별도로 지금 증인 선서도 하지 않았습니까? 답변할 필요가 없다니요. 국정감사장이 왜 나오신 겁니까?
와, 참, 정말.
그 직권
답변해 주세요.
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요로 답변하세요. 안건 상정 시도하려고 하셨죠?
정의는 예 아니요로 답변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자, 답변하지 마세요, 그러면. 자, 안창호 위원님.
예.
여러 정황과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건 상정 상정하려고 했다가 정청래 의원을 인권 침해로 직권 상정하려고 했다가 상정되지 않았습니다. 만류하셨습니까? 위원장님께서?
여하튼 안건은 상정되지 않았습니다.
네. 상정 시도가 있었으나 여하튼 결과적으로 안건 상정한 적이 없다. 이런 겁니다. 자, 인권위원회 직권조사는 상당한 근거가 있고 중대성이 인정된 경우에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직권상정을 했나를 보시면은요. 사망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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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사건입니다. 정청래 위원장, 국회에서 법사위에서 사람 죽었습니까? 이거 직권조사에서 조사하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안창호 위원장님 말씀대로 조사가 안 됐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김용원 의원이 국회 무시하고 인권위원회를 국회에 대한 자신의 사적 복수를 위해서 직권조사하려고 했던 거 아니냐. 불출석 사유서 보세요. 사실왜곡, 조작, 명예훼손과 모욕을 일삼을 뿐이고 다수당의 횡포가 만연한 국회에 출석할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라고 국회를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이러다 보니까 사적 복수를 위해서 정청래 위원장을 직권조사하려고 하다 보니, 그러다 보니 안창호 위원장님도 차마 그렇게는 못하게 말리셨겠죠. 그런데 이게 만류가 되니까 그 다음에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10월 2일 날 보수적인 변호사 단체라고 보이는 한변이라는 데서 진정을 합니다. 진정을 했는데 이거 지금 조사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안창호 위원장님, 한변이 진정한 정청래 인권침해 사건 조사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정황으로 봤을 때 김용원 의원이 한변과 의사연락을 한 의혹이 있습니다. 진정사주 아니냐, 민원사주, 고발사주 말고 진정사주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있습니다.
저 위원장님, 질의 과정에서 사적 복수라는 말로 근거 없이 증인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안창호 의원 발언 중단시켜 주십시오.
김용원 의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예.
아니,
안창호 의원님,
예.
아니 지금 운영위원이 질문하는 사이에 예.
질의 형식을 빌어가지고 본 상임위원에 대해서 사적 복수를 한다는 그런 망발을 하고 있습니다.
안창호 의원장 답변하지 마세요! 망발! 망발!
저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김종훈 의원님,
사적 복수에 나아간 적이 전혀 없습니다.
아, 정말
김종훈 의원님, 예, 경고합니다. 그렇게 답변하시면 안 돼요. 지금 국회를 지금 무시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적 복수라는 말은 함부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왜 사적 복수를 합니까?
사적 복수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참나. 자, 저 마이크를 빼주세요.
네, 예.
예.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의혹이 제기되고 있으니까요, 위원장님. 혹시 진정사주가 있었는지 분명히 예, 조사를 해주시고요. 그런데 정작 직권조사가 필요한 사건에 대해서는 직권조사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방문조사했던 사건들이 쭉 있는데 빨간 표 보시면 작년에 있었던 훈련병 사망 사건입니다. 이 훈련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는 직권조사가 필요한 사건입니다. 오히려. 그런데 직권조사 하지 않았어요. 김용원 상임위원께서. 그러면서 직권조사 주장하는 위원이 있어서 몇 번의 논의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냐. 김용원 군인권보호관이 큰 틀에서 위원회가 법의 규정 범위를 넘어 직권조사를 남용하는 경향이 있다. 사적 복수를 위해선 직권조사를 시도하고 실제로 직권조사가 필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방문조사로 직권조사를 끝까지 방해하면서 직권조사가 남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런 분이 침해소위 위원장으로 군인권보호관으로 인권위원으로 재직하는 것이 맞습니까? 인권위원회를 사적 복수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신장식 의원님, 저에게 질문을 해 주십시오.
당시 질문하지 않았어요. 안창호 위원장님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에게 질문을 하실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신장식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